안녕하세요. 강원랜드 사회공헌재단 홍보 서포터즈 정태영삼입니다. 아침 7시부터 열심히 도시락을 만드는 분들이 분주히 움직이는 이곳은 삼척지역자활센터입니다. 누군가에게는 따뜻한 한 끼 식사인 도시락이 만들어져서 배달되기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취약계층 수혜자들에게 전달되는 도시락은 한 끼 식사를 넘어 안부편지이기도 합니다.
혼자 계신 분들한테는 매일매일 자기한테 와서 진짜 와서 인사해 주시는 분들이 솔직히 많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되고 보면은 이제 저희가 도시락을 보면은 이제 식사를 많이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도 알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말을 한마디 걸어보는 거, 오늘 뭐 몸이 안 좋으냐, 왜 식사 양이 적냐 이런 식으로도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그분들한테도 도움도 되고 저희도 보면은 그 어르신들을 이제 똑같은 분이 똑같은 대상자를 계속 관리를 하다 보니까 이분들한테 친밀감도 많이 쌓이는 것도 같아요. 강원랜드 사회공헌재단에서 매달 저희가 식단을 공급받고 있고요. 그 식단을 토대로 저희 이제 직원들하고 같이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8일이기 때문에 소불고기, 감자조림, 그다음에 무생채 이렇게 조리해서 나갈 예정입니다.
월목 일주일에 2번 나갑니다.
그리고 보관하는 법이라든지 그리고 조리하면서 교차 오염되지 않게 항상 식재료라든지 양념들은 이렇게 개봉 날짜, 입고 날짜들을 항상 표시해서 양념통에 넣어서 보관하고 있습니다.
도시락 지원은 2004년, 밑반찬 지원은 2010년도에 사업이 개시되어 2025년 현재까지 약 20년 가까이 지속되어 온 사업입니다. 수혜자는 강원 폐광지역 4개 시군에 거주하고 계신 중위소득 120% 이내에 노인, 장애인 등 식생활이 곤란한 저소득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지원합니다.
삼척시 전체로 하면은 32분인데 여기 시내 쪽에서만 제공되는 가구 수는 16가구. 저희가 사회공헌재단하고 같이 일하면서 가장 큰 최대 단점은 저희 저소득층 주민들한테 일자리를 제공할 수 있다는 것도 가장 큰 최대 장점이고요. 그리고 그분들이 보면은 집에서 계속 계시면은 우울하신 분들도 많은데 같이 나와서 동료분들하고 일하면서 나보다 조금 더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내가 봉사할 수 있다는 그 마음가짐이 더 큰 것 같아서 일을 하면서 굉장히 보람을 느끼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강원랜드 협업해서 저희가 이제 지역의 물품들을 많이 구매하다 보니까 지역 경제에 도움도 많이 되고.
센터란 데 들어와서 처음 일했지만은 너무너무 아침부터 출근할 때는 행복하고 힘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 되면은 노인네들 밥, 뜨신 밥, 반찬 뜨시게 해갖고 드리려고 성의껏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가 이제 대상자들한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저희가 직접 지은 조리된 요리로 나가고 있고요. 공휴일이나 토요일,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강원랜드에서 제공받은 식단에 의해서 대체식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주위 가까이 있다 보니까 지나가시다가 맛있다고 들려서 인사하고 가시는 분도 계시고요. 건강이 안 좋았는데 더 좋아졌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맛을 떠나서 맛이라든지 매일 받는 그걸 떠나서 매일매일 나한테 와서 인사해 주는 사람이 있고 내 안부를 물어보는 사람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감동을 받으시는 것 같습니다.
밥이 너무 잘 됐습니다.
수행업체는 각 지역의 지역자활센터이며 각 지역에서 식재료를 구입하여 조리, 포장, 배송까지 맡아서 해주고 계십니다. 도시락은 365일 매일, 밑반찬은 1주에 2회 대상자 가구로 배송을 해드립니다. 도시락 배달이 시작되는데요. 단순히 도시락 배달에만 그치지 않고 수혜자들과 서로 안부도 묻고 건강도 챙깁니다.
어디 편찮으신 데는 없으시죠?
행복 도시락 사업은 취약계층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에도 도움이 되는 일거양득의 효과를 가져오는 사업이었습니다. 이러한 강원랜드 사회공헌재단의 선한 활동들이 더 많이 알려지고 확산되도록 서포터즈로서 열심히 알리겠습니다.